안녕하세요. 김 실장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뵀는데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4개월 전에 냈던 Fly Away 음원 정산이 완료가 됐습니다. 총 제작비 1억 6천만 원이 들었는데 정산 금액이 5만 4천 원이 나왔어요. 홍남이 형님과 저 김 실장의 홍보력 부족이었던 걸로 정말 많은 우리 클럽 에이스의 팬 여러분들에게 사죄드립니다. 사실 음원 제작으로 홍남이 형님은 살고 계신 집을 잃으셨습니다. 이제 좀 추워도 그만 부시럭댔으면 좋겠어요.
하나도 안 따뜻합니다.
계속 들고 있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저희 클럽 에이스는 막대한 손실을 입은 관계로 1억 6천만 원을 메꾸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 물때 청소, 밀린 설거지, 육아를 하시는데 조금 힘들다면 애를 봐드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이 서투신 분들을 대신해서 운전도 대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이든 불러만 주십시오. 저희 클럽 에이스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ちょっと待って。キム실장님、私たち歌手입니다。
예,
なんで他の人のトイレを掃除す。
저도
ちょっと待てよ。
계속해서 가수 생활을 이어가고 싶어요. 근데 지금 상황이 어쩔 수가 없습니다.
それは、私たち、今から歌手を辞めて、1600万円ために他の仕事やらなきゃダメになったよ。
何何何？うん。うん。1600万円。
そうだよ。
うん。そしたら私が払いますよ。
いえ、私たちはチームだから、オランドがそんなにしなくてもいいよ。
大丈夫、大丈夫。
私のせいもあるからな。
大丈夫よ、大丈夫。
私が米だからダメ。
무슨 일이죠?
오란도가 빚을 자기가 갚겠다고.
진짜요? 호란도, 정말 그러지 않아도 돼요. 지금 이렇게 힘든 것도 조금 지나면 추억거리일 뿐이에요. 우리 같이 지금 힘든 이 시간 이겨내 봐요. 예? 저 호란도한테 부담 주기 싫어요. 어?
送りました。お疲れた。
미안해요. 그리고 고맙고요.
오란도, それは悪い。
ん？
なんで一人に1600円を送ったの？
大丈夫。私たちは友達だから一緒に日本に帰りましょう。早く帰って私のお店で一生懸命働いて。
何？김 실장님, 김 실장님, 김 실장님!
연락드릴게요.